자, 102번 한번 풀어보자. 자, f는 자, 이렇게 돼 있네. limit x의 2x 플러스 4. 자, 이렇게 돼 있다. 자, 지금 보면은 만약에 이 범위부터 문제에서 나온 거부터 해볼까? 이 범위. 자, 이 범위는 x의 2n제곱이라는 함수는 어디로 가겠니? 계속 곱하면 이 범위에 있는 2분의 1 같은 거 계속 곱하면 0으로 가잖아. 그래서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2차 함수로 나타내진다고 하면 되겠죠. 자, x가 1이면 어때? 자, 얘도 1로 가고 얘도 1로 가고 얘도 1로 가잖아. 그러면은 2분의 1 플러스 a 플러스 b 상수함수로 간다고 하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이 범위는 어떨까? 자, 얘 무한대로 가잖아. 그치? 무한대. 얘도 무한대로 가죠. 자, 그럼 최고차항 계수비로 하기로 했는데 지금 여기 x의 2n제곱, 2n제곱, 여기 플러스 4를 앞으로 이렇게 내보내주면은 최고차항 계수비가 1분의 x4제곱이 된다고 할 수 있겠네. 그쵸? 자, 이렇게 풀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이면 어떨까? 자, x가 마이너스 1이면 얘를 x제곱의 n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마이너스를 넣으면서 1이 되고, 그럼 얘도 2분의 여기다가 여기 원래 2x 플러스 4였죠? 얘도 지금 짝수기 때문에 제곱하면 1이 될 거고 마이너스를 넣으면 또 1이 될 거고 요렇게 되겠네. 얘도 지금 얘랑 똑같은 상수함수가 된다고 할 수 있겠네. 그래서 102번은 이렇게 네 가지로 범위를 구분해서 각각 다음 함수로 나타내주면 되겠죠. 이렇게 풀어보세요.